안녕하세요. 충팔이 LS 충팔입니다. 현재 시간은 10시 조금 넘었습니다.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는 팩트부터 말씀드릴게요. 반려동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까 싶어 영상을 찍습니다. 아무래도 현재 지금 우리 반려견인 애니랑 같이 애견 카페에 와 있습니다. 애견 카페에 와 있는데 제가 그랬죠. 반려동물은 반려묘, 반려견 다 포함입니다. 그죠? 네. 말 그대로 식구입니다. 식구. 식구인데 참, 우리나라도 이제 참 먹고 살 수 있는 나라가 되다 보니까 이 경제적인 게 되게 윤택해졌습니다. 어떻게 보면 윤택해졌고 뭐 복지도 엄청나게 좋아졌고요. 그래서 지금 또 우리 애니가 이렇게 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영상을 찍는데요. 참 오묘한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원래 큰애가 에반이고 둘째가 이제 애니라고 이제 같은 애 돌림으로 이제 이름을 지었는데, 단 하나 여러분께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, 우리 반려견 및 반려묘들한테 이름도 좀 격 있는 이름을 좀 지어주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보통 보면 뭐 두부, 구름, 뭐 호떡 <laughs> 뭐 이렇게 잘 짓죠. 하얗다 그래가지고 두부도 짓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저는 에반, 애니 이름 괜찮죠, 여러분? 네, 누가 보면은 되게 이제 제가 직접 지었습니다. 원래 에반은 제 나름대로 한자도 붙였는데 사랑 애자에 반할 반자 이렇게 붙여가지고 에반이라고 지었고, 애니는 제가 애자 돌림에 생각을 하다가 얼핏 들어오는 게 머릿속에 anytime이었어요. Anytime. 어떻게 보면 always, 항상이죠. 항상. 언제든지. 언제든지 우리 애니 보면 기분이 좋아질 거다 싶어서 애니라고 지었는데요. 참 이 반려견들 및 반려묘가 주는 행복감이라는 게 또 엄청납니다. 전부 1인 가구들이 지금 많아진 세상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특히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, 여러분. 처녀 총각이 반려동물을 키우게 되면 결혼하기가 힘들어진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, 이것도 다 옛날 얘기입니다. 이제는 만약에 제가 이제 지금 총각이라 가지고 반려견 애니를 키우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어느 이쁜 여성분을 만났습니다. 만나가지고 결혼하려고 들면 보통 보면 그 얘기가 왜 나왔냐면, 그 반려동물한테 애정을 쏟아붓는다고 사람한테 쏟아붓을까지 있을까라고 얘기해서 그런 얘기들이 좀 나왔는 것 같은데요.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. 요즘은 서로 만약에 이제 자식을 안 놓는 것도 이게 참 반려동물도 한몫을 하고 있어요, 지금. 그 유모차보다 개모차가 많다 그랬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그런 것처럼, 만약에 여자분이 반려견을 데리고 있고 남자분이 반려묘를 데리고 있다. 이 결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 두 가정이 이게 합하는 거예요. 옛날에 TV에 둘이 합해 자식 5명 뭐 이런 드라마도 있었습니다. 안재욱이 나온 드라마였는데, 예, 뭐 남자 쪽에 애는 2명이었고 여자 쪽에 애는 5명이라서 이제 그래서 3명이라 가지고 그래 5명이라는 뭐 그런 컨셉으로 드라마도 나오고 했었습니다. 했었는데 요즘은 또 시대가 바뀌어 가지고 이 반려견들이 합해지는 거 이것도 가족이거든요. 이게 절대 무시 못합니다. 무시 못하고 예를 들어서 진짜 상대방 여자친구가 개를 2마리나 키우고 있어요. 근데 제 입장에서는 개가 너무 싫은 거예요. 그러면 아무리 그 여자를 사랑하는데 그 여자는 개를 버리고 저한테 오질 못해요. 네. 그럴 것처럼 그러면 이제 결혼이라는 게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. 네. 이걸 비단 또 하나 빗대어서 얘기를 하면 종교적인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? 왜? 특히나 이제 크리스찬, 예, 기독교는 보면 되게 이제 같은 기독교끼리 만나는 성향이 강하죠. 예, 종교적인 게 이제 좀 맞아야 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. 그래서 어떨 때 보면 제 옛날에 뭐 아시는 분도 결혼을 하는 조건에 교회를 다니는 조건이 달렸습니다. 그래서 장인어른이 허락을 해준 케이스가 있어요. 그래 그 친구 아직까지 교회를 잘 다니고 있던데요. 이런 것처럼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, 여러분. 많이 바뀌어가지고 참 우리 반려견, 반려동물들한테도 돈이 안 아깝죠. 얼마 전에 동물병원을 갔습니다. 제가 우리 애니 이제 3차 접종을 하다 갔는데 되게 경제적 여유가 없어 보이는 할아버지였어요. 할아버지였는데 그분이 참 이제 개가 중견 이상의 그 진돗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기 진짜 애달프게 수의사분한테 그래요. 우리 개가 피부병이 왔는데 이런 이런 이유로 진짜 좀 빨리 나쓰고 싶다. 경상도 말로 나쓰고 싶다라는 게 빨리 완치를 시키고 싶다는 얘기거든요.
빨리 낫고 싶어서 그러는데 어떻게든 약을 좀 달라고. 근데 이제 그 수의사는 그 전에 그 개를 받는 모양이더라고요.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 건데 굳이 약까지는 안 먹여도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할아버지는 무조건 약을 달라는 거예요. 근데 실제로 동물병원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람은 의료보험이 되어가지고 약값이 얼마 안 나오지만 이 참 개들은 보험이 안 돼가지고 약값이 엄청나게 이제 본인 부담금 100%니까 비싸게 나옵니다. 비싸게 나오는데도 할아버지가 고개 그 지갑에서 10,000원짜리를 몇 장 꺼내가 주는데도 1도 아까워하는 표정이 아니고 되게 흐뭇한 표정으로 약값을 지불하고 가는 걸 봤습니다. 그 모습을 보고 비단 이건 남녀노소가 중요한 게 아니구나, 아니고 그다음에 지금 우리 이 반려견들에 대한 사랑이 애틋하다 하고 이게 참 가족이구나 라는 걸 이제 좀 느꼈습니다. 느껴서 저는 여러분들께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다라면 좀 고독하신 분들이나 인생의 헛헛함을 느끼는 분들이나 또 우울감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라면 굳이 돈 주고 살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유기견 센터 가면 거기 또 어린 애기들도 유기견 센터에 들어와 있는 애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런 애들이 꽤 있습니다. 꽤 있고 해서 그런 애들이 또 보살피고 하면 주인을 또 그렇게 따를 수가 없습니다. 없으니까 아무쪼록 그렇게 내가 좀 텐션이 떨어져 있고 뭔가의 취미도 내가 갖지 못하는 성격이고 그런 분들이 있다라면 적극 반려견, 반려묘를 한번 키워보는 걸 제가 강추해 드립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너무 간과하지 마시고요. 지금들도 이렇게 옆에 개들도 보이는데 그래요. 이제 하나의 일상이 됐습니다. 일상이 돼 같이 어울리고 같이 생활하고 밥 먹으러 가는데도 애견 동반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확인하는 세상이고 하다 보니까 요즘 세상이 아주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러니 그를 또 하나 팩트 말씀드리면 이 애완견을 키우나 애완묘를 키우든 간에 비용이 크게 많이 들지 않아요. 사료값도 크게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. 그리고 항상 제가 말했듯이 제 당근 매니저, 당근 마켓을 좀 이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괜찮고 이래저래 또 저렴하게 하려면 저렴하게 할 수 있으니까 경제적인 부담을 크게 느끼지 마시고 한번 큰 마음 자셔서, 항상 저는 또 실천주의인 거 아시죠? 그래서 한번 실천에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올리는데, 긴 연휴에 들어가죠. 집에서 혼자 있다 보면 참 저게 좀 우울합니다. 어떻게 보면 약속도 없고 그러면. 근데 괜찮습니까? 산책도 반려견이 있으면 자동으로 같이 나가게 되면 동반자예요. 인생의 동반자이기 때문에. 그래서 아무쪼록 반려견 반려묘를 같이 새 식구로 만든 것도 괜찮다는 게 오늘의 맹점이었습니다.
조용해.
여기까지 충팔에서 충팔이고요. 구독은 나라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